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은가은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은가은 씨가 엽기 시구를 선보이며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지난 23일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 4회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9.2%를 기록하였고 분당 최고 시청률은 10.9%까지 치솟으며 금요일 전체 예능 시청률 1위의 왕좌를 이어갔습니다. 국민딸들의 솔직하고 털털한 일상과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특급 콘텐츠 효도쇼로 만나지 못하는 트롯 어버이들을 위한 언택트 효도쇼까지 웃음과 감동이 넘치는 다채로운 효도쇼에 시청자들이 열렬한 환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내 딸 하자 공식 국민딸들은 상큼한 민트색 드레스 코드로 의상을 맞춰 입고 천년지기를 부르며 신명나는 시작을 알렸습니다. 곧바로 이어진 내 딸 탐구 영역은 첫 방송에 이어 국민딸들의 일상을 담은 영상을 본 후 퀴즈를 맞추는 형식으로 이번에는 팀별 대결이 아닌 개인전으로 펼쳐져 더욱 쫄깃한 긴장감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미스트롯 멤버들은 노래 효도했던 어버이에게 줄 상품을 걸고 내 딸 탐구 영역 퀴즈를 진행했는데요. 가장 먼저 은가은 씨의 애국가 제창 및 시구 현장이 문제로 출제되었습니다. 톱스타들만이 할 수 있다는 시구를 이라고 말한 붐씨는 과거 자신의 시구 사진이 공개되자 민망한 듯 웃어 보였습니다. 야구장에 도착한 은가은 씨는 자신의 이름과 나이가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3년 만에 다시 시구에 도전했는데요. 은가은 씨는 진행부터 애국가, 시구 연습까지 1인 다역을 맡으며 상상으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어 껌을 씹으며 화풀이 시구를 보여줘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은가은 씨는 걱정 가득한 얼굴로 마운드로 향했습니다. 다리까지 떨며 안절부절하던 은가은 씨는 반주가 없으니까 더 긴장된다 라고 걱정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은가은 씨는 역시나 폭풍 고음으로 무사히 애국가 제창을 마쳤습니다. 경기 당일 중계석에서는 가수 이선희 씨랑도 비슷한 것 같다 라고 극찬을 한 바 있습니다. 반면 은가은 씨는 이어진 시구에서는 바닥으로 공을 패대기 치며 주위를 폭소케 만들었는데요. 이어서 은가은 씨는 홍지훈 씨와 1일 농부로 변신한 채 전북 고창의 알타리 무밭 하우스를 찾았고 완벽한 변장과 세심한 연기로 트롯 어버이를 위한 서프라이즈 효도쇼에 성공했습니다. 뒤늦게 은가은 씨와 홍지훈 씨를 알아본 트롯 어버이는 얼쑤와 환희를 함께 부르며 광란의 무도회장을 방불케 하는 흥을 폭발시켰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은가은 씨와 홍지훈 씨는 트롯 어버이를 도와 알타리무 뽑는 일을 거들며 생무를 그대로 시식하기도 하고 새참으로 김치찌개를 먹으며 진짜 딸 같은 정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가 하면 국민딸들은 트롯 어버이가 보내주신 김치 선물을 차지하기 위한 노래 대결로 흥겨움을 더했는데요. 김치에 대한 열정으로 꽃을 부른 마리아는 85점, 동백 아가씨를 열창한 홍지훈 씨는 97점, 김치 사수대로 뭉친 김희영 씨와 별사랑 씨는 토요일 밤에로 89점을 받았지만 분홍 립스틱을 부른 은가은 씨가 100점을 받아 최종 승리하며 김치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은가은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해주시는 은가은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